온라인 성찬 이렇게 준비합니다. 성찬식을 위한 사전 준비물입니다. 첫 번째, 쟁반. 준비된 빵과 포도주를 올려놓을 쟁반을 준비해주세요. 두 번째, 빵. 식빵 혹은 시중에 파는 카스테라를 준비해주세요. 내부에 기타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 않아야 합니다. 세 번째, 포도주. 백 퍼센트 포도주스 또는 포도즙을 준비해주세요. 투명한 청포도 음료나 탄산 포도주는 안됩니다. 네 번째, 잔. 가정에 있는 예쁜 잔을 가족 수에 맞추어 준비합니다. 다섯째, 보자기. 마지막으로 준비된 성찬물을 덮어놓을 하얀색 보자기 또는 깨끗한 손수건을 준비해주세요. 모든 준비물은 예배 하루 전에 준비합니다. 성찬 준비. 온라인 예배 시작 십오 분 전에 온 가족이 모입니다. 가정의 대표자가 다음과 같이 기도합니다. 성찬상 위에 다음과 같은 순서로 성찬을 준비합니다. 구입한 빵을 가족 수에 맞추어 자릅니다. 가족 수에 맞추어 포도주를 분잔합니다. 빵과 포도주는 남겨서는 안 됩니다. 적당한 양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성찬상 위에 쟁반을 올립니다. 쟁반 왼쪽에 준비된 빵을 올립니다. 쟁반 오른쪽에 준비된 잔을 올립니다. 준비된 보자기로 덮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합니다. 성찬식. 예배 중 성찬식 시간이 되면 가족 중 한 사람이 덮어놓은 보자기를 벗깁니다. 담임 목사님의 집례에 따라 성찬식을 진행합니다. 성찬식이 끝나면 가족 중 한 사람이 보자기로 성찬상을 덮습니다. 예배가 끝날 때까지 성찬상은 치우지 않습니다. 축도 후 모든 예배가 마쳐지면 성찬상을 정리합니다.
온라인 성찬은 주님의 품으로 하나됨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비대면 예배로 단절의 아픔을 겪고 있는데 각자의 자리에서 성찬식을 거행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믿음으로 확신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